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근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걱정스러운 상황인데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었을까요? 방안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 방안이 무엇입니까? 아주 놀라운 평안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누리시는 평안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간에 누리는 평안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간에는 전혀 분쟁이나 갈등이나 마찰이 없어요. 완벽한 평안이 있어요. 이 평안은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아요. 예수께서 어떻게 이런 천국의 평안을 보장하셨을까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기 보시면 성령을 보내셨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지도해 주세요. 위로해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잘못할 때는 질책을 하세요. 그리고 울고 있을 때는 눈물을 그치게 해주세요. 상담도 해주세요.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세요. 이런 분이 옆에 계시고 안에 계시니까 이보다 더 든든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어째서 예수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냐면 예수께서 세상을 이기셨으니까. 십자가에서 이기신 주님, 그 주님이 성령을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늘 주님을 믿고 따라간다. 여기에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실천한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 죄를 지으면 금방 평안이 깨져요. 그러니까 평안을 회복하려면 회개하면 돼요. 잘못한 것을 지적으로 인정하고 감정적으로 아파하고 의지적으로 청산하면 돼요. 이사야 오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악인의 마음은 뭐와 같은가 하면 쓰레기를 막 계속해서 막 뿜어내는 바다 물결 같아. 그 얼마나 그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그런 상태. 그러나 회개하면 쓰레기 다 없어져 버려요. 없어져 깨끗한 상태가 되니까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기도하면 돼요. 기도. 여러분 기도하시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천국의 평화 유지 군대를 여러분의 마음에 보내셔서 불안한 모든 요소로부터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하면 평안해져요. 기도하면.
그리고 믿으면 돼요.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불안을 이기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나쁜 환경도 극복하시고 저에게 승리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정의의 왕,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삶이에요. 회개하고 바로 사는 만큼, 기도로 맡기고 믿는 만큼 주님이 주신 평안, 이게 여러분의 평안이 됩니다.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전문 설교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